안녕하세요. 수포자 벗어나기 인생수학 제30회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정비례 반비례 그래프에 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인생수학을 이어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이다리입니다. 그럼 정비례 반비례 그래프를 한번 살펴볼까요? 그럼 낱말 두 개를 먼저 공부해 볼까요? 변수와 그래프라는 낱말입니다. 변수는 여러 가지로 변하는 값을 나타내는 문자입니다. 변수와 상대가 되는 말은 어떤 말이 있죠? 전에 배운 상수라는 말이 있었죠. 상수. 상수는 늘 일정한 수, 고정된 수라는 뜻이죠. 변수는 변하는 수라는 뜻입니다. 변자가 변할 변자입니다. 변하다. 변하는 수. 그것이 변수입니다. 중학교 때 사용하는 변수는 문자 x와 y를 주로 사용할 겁니다. 앞으로 이 변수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리게 되죠. 잘 기억해 두세요. 다음, 그래프. 그래프는 두 변수 사이의 관계를 좌표 평면 위에 점, 직선, 곡선으로 나타낸 그림입니다. 곧 그래프를 그리게 될 텐데요. 그래프, 그래프. 느낌이 옵니까? 저는 중학교 3학년 때까지 그래프를 잘 그리고 그래프 문제를 잘 풀었습니다. 하지만 그래프라고 말할 때마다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프, 무슨 뜻인지 결국은 그 밑바닥 뜻을 제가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런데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만난 수학 선생님께서 이 그래프를 그림이라고 하셨어요. Y는 2x의 그림을 그려보세요. 이렇게 말씀을 계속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래프 대신에 그림, 그림이라고 생각하면서 그리고 문제를 풀고 계속해도 아무런 걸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프는 그림이라고 생각해도 되겠구나 라고 느끼게 됐고, 그 뒤로는 그래프란 말을 들어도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그것은 그림이니까요. 원래의 깊은 뜻은 그래프에는 그림이란 뜻이 숨어 있습니다. 점, 직선, 곡선으로 두 변수 사이의 관계를 그려놓은 겁니다. 정비례에 관해 알아볼까요? 정비례 무슨 뜻일까요?
정은 바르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비례란 낱말을 들어본 적이 있죠. 여러분이 초등학교 때 배웠습니다. 제가 전에 방송한 인생수학 제15회 비와 비율 뜻을 알자, 인생수학 제16회 비례식, 여기에 비례란 말을 설명을 했었습니다. 비례식은 비율이 같은 두 비를 등호를 사용해서 나타낸 식이죠. 자, 이 비는 비교하다 할 때 비입니다. 레는 규칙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례란 것은 비교를 하는데 규칙이 있다, 뭐 이런 뜻이죠. 정비례는 어떤 것인지 한번 볼까요? 빵과 빵의 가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빵 X개가 있습니다. 빵의 개수가 X개입니다. 이 X개의 전체 가격을 Y 1000원이라고 하죠. 빵 한 개가 2000원이라고 합시다. 그럼 빵 두 개는 몇 천원이죠? 4,000원이죠. 빵 세 개는 6,000원이고 빵 네 개는 8,000원입니다. X의 값이 1, 2, 3, 4로 변할 때 Y의 값은 2, 4, 6, 8 이렇게 X의 값이 2배, 3배, 4배로 변할 때 Y의 값도 2배, 3배, 4배로 변했죠. 이런 관계를 정비례라고 한답니다. 두 변수 X와 Y 사이에 X의 값이 2배, 3배, 4배 이렇게 될 때 Y의 값도 2배, 3배, 4배 이렇게 되는 관계, 이것을 보고 Y는 X에 정비례한다. 정비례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럼 순서상 x, y는 1, 2, 2, 4, 3, 6, 4, 8로 잡을 수 있죠. 이걸 좌표 평면에 한번 나타내 볼까요?
자, 이것은 모눈종이 위에 좌표 평면을 그린 거죠. X축과 Y축을 그려서 좌표 평면이 생겼습니다. 모눈종이에 그리면 좋은 점은 1, 2, 3, 4 이렇게 일일이 다 안 적어주고 여기처럼 비워놔도 우리는 여기가 5, 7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숫자는 한 개만 적어줘도 일정한 간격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으니까 우리가 따로 숫자를 그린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모눈을 그려낸다거나 하는 일이 줄어드니 그래프 그리기가 참 편합니다. 그리고 모눈종이에 그래프를 그리기 시작하면 처음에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릴 수 있어서 빠른 시간 안에 그래프 그리기에 익숙해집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노력을 절약하면서 수학 실력을 높여주는 도구죠. 모눈종이. 그래프 그릴 때 꼭 모눈종이를 많이 사용해서 빠른 시간 안에 그래프가 익숙해지도록 하세요. 자, 그럼 1,2, 2,4, 3,6, 4,8을 좌표 평면에 나타내 볼까요? 1,2는 여기죠. 2,4는 이 점, 3,6은 이 점, 4,8은 이 점이죠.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있죠. 자를 갖다 이렇게 대어보면 이 네 점이 일직선 위에 올라가는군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y가 x의 두 배가 되는 이런 관계, 바로 이 정비례 관계는 y는 2x라고 하는 겁니다. 이 정비례 관계 y는 2x를 좌표 평면에 한번 그려볼까요? Y는 2x니까 좀 전에 했던 것처럼 x가 1일 때 y는 2를 지나고 x가 2일 때 y는 4, 2,4를 지납니다. X가 마이너스 1일 때 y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를 지나죠. X가 0일 때는 y는 0을 지나죠. X가 0.5일 때 어떻게 될까요? 0.5일 때 0.5면 y는 1, 0.5,1을 지나죠. X가 1.5면 x가 1.5일 때 y는 3이죠. 1.5,3을 지납니다. X가 마이너스 0.5면 y는 마이너스 1이 되죠. 이렇게 더 작은 수 x에 0.1을 넣으면 y는 0.2 여기죠. X에 0.2를 넣으면 y는 0.4, 0.2, 0.4 이렇게 해서 이 x 값에 수많은 숫자를 넣으면 이 점은 점점점 첨첨첨 가까워지죠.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점들은? 그렇죠. 다 이어져서 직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y는 2x의 그래프를 그릴 때 여기에 직선을 그으면 되는데 가장 간단한 방법은 점을 몇 개를 잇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점 두 개를 이으면 직선 하나가 생깁니다. 그런데 y는 몇 x 이런 꼴들은 다 0,0 원점을 지나죠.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됩니다. 이런 것들은 다 원점 0,0을 지나는 직선입니다. 0,0 이 점 하나는 항상 지나는 거죠. 그럼 점 몇 개를 더 찾으면 되나요? 그래요. 딱 한 개의 점만 더 찾으면 우리는 점 두 개를 구한 겁니다. x 1일 때 y는 2니까 1,2를 지난다. 그래서 이렇게 이 점만 찾으면, 이 두 점만 이으면 역시 이 직선은 완벽하게 그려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점 두 개만 있으면 직선을 확실하게 그을 수 있다. 이걸 명심해 주세요. 그러면 그래프 y는 2x는 좌표 평면에 이렇게 완벽하게 그려졌습니다. Y는 2x를 그렸으니까 이 x 앞에 붙은 2 대신에 이 숫자가 마이너스가 되는 y는 마이너스 2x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그려볼까요? Y는 마이너스 2x는 x가 1일 때 y는 마이너스 2죠. 1, 마이너스 2를 지납니다. X가 0일 때 y는 0, 0,0. X가 마이너스 1일 때 y는 플러스 2, 마이너스 1,2를 지나는군요. X가 마이너스 2일 때 y는 플러스 4, 여기를 지납니다. 점을 4개나 찍었군요. 사실은 이 점 하나만 찍어도, 아니면 또 이 점 하나만 찍어도 충분하죠. 그 점들을 연결하면 y는 마이너스 2x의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죠. 예. 이것이 y는 마이너스 2x의 그래프입니다. 그런데 어떤 특징을 우리는 여기 찾을 수 있느냐? X 앞에 붙은 계수가 양수면 그래프가 이렇게 1, 4분면과 3, 4분면을 지나는 직선이 됩니다. X 앞에 붙은 계수가 음수면 이렇게 그래프는 2, 4분면과 4, 4분면을 지난 직선이 됩니다. 왼쪽에서부터 출발하면 오른쪽 위로 쭉 올라가는 그래프가 되죠. X 앞에 양수면, X 앞에 음수면 왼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오른쪽 아래로 쭉 내려가는 그래프가 됩니다. 올라가는 그래프, 내려가는 그래프. 이걸 증가하는 그래프, 감소하는 그래프라고 하기도 합니다. 자, 정비례 그래프 이해가 잘 됩니까?
반비례라는 것이 있습니다. 반비례는 두 변수 x와 y 사이에 x의 값이 2배, 3배, 4배 이렇게 될 때 이번에 y의 값은 2분의 1배, 3분의 1배, 4분의 1배 이렇게 되는 관계, 이것을 반비례 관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y는 x에 반비례한다 이렇게 말하죠. 반비례한다. 그럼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도 좌표 평면에 그려볼까요? 반비례 관계 y는 x분의 4를 좌표 평면에 그려보겠습니다. 자, y는 x분의 4를 먼저 표에 나타내 보겠습니다. X가 1일 때 y는 얼마죠? X가 1일 때 y는 4죠. X가 2일 때 y는 2죠. X가 4일 때 y는 4분의 4니까 1이죠. X가 4일 때 y는 1입니다. X가 마이너스 1일 때 y는 마이너스 4, x가 마이너스 2일 때 y는 마이너스 2, x가 마이너스 4일 때 y는 마이너스 1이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1, 4, 2, 2, 4, 1을 지나는 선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점을 한번 찍어 볼까요? 여기를 1이라고 하죠. 자, 그럼 1,4니까 하나, 여기죠. 1,4, 2,2 여기죠. 4,1, 3, 4, 4,1 여기 있군요. 여기를 지납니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는 여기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는 여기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은 여기군요. 여기 사이사이에도 수많은 x값들을 찾아내서 점을 찍어주면 이 사이에 촘촘히 찍히게 됩니다. 이쪽에만 몇 개 더 찍어볼까요? X가 1.5면 y는 얼마쯤 되죠? X가 1.5면 y는 2.7쯤 됩니다. 1.5면 y는 2.7 이 정도쯤 되겠군요. 그럼 x가 2.7이면 y는 1.5쯤 되죠. X가 2.7이면 y는 1.5 이 정도쯤. 이게 하나의 곡선에 가까워졌죠. 이렇게 해서 정비례 그래프를 그릴 때처럼 점을 더 촘촘히 찍으면 이 사이의 점들이 이어져서 이런 곡선이 생깁니다. 더 가서는 이렇게 되죠. 이렇게 점점 X축, Y축에 다가가는 선이 생깁니다. 바로 이걸 그럼 부드럽게 이어면 Y는 X분의 4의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이쪽도 부드럽게 이어볼까요? 이런 모양이 됩니다. 바로 이 그래프가 y는 x분의 4입니다. 그럼 y는 마이너스 x분의 4도 그려보고 싶죠. 이 앞에 계수가 플러스 마이너스로 차이가 나는 것 뿐입니다. 이 점을 찍어볼까요? 마이너스 x분의 4. X가 1이면 y는 마이너스 4, 1, 마이너스 4를 지나고 x가 2면 y는 마이너스 2, 2면 마이너스 2, x가 4면 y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X가 그럼 마이너스 1이면 y는 4, x가 마이너스 2면 y는 2, 마이너스 2면 y는 2, x가 마이너스 4면 y는 1이죠. 지금 이 그래프하고 모양이 좀 반대? 여기는 1, 4분면과 3, 4분면을 지나지만 여기는 2, 4분면과 4, 4분면을 지나는 그림이 되죠. 그럼 그려보겠습니다. 이 세 점을 부드럽게 이으면 비슷하게 됩니다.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으면 y는 마이너스 x분의 4의 그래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y는 x분의 얼마에서 분자에 있는 숫자가 양수면 바로 1, 4분면과 3, 4분면을 지나는 이런 곡선이 되고, y는 x분의 얼마에서 분자가 음수면 이렇게 2, 4분면과 4, 4분면을 지나는 곡선이 됩니다. 이것이 반비례 그래프입니다. 잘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 배운 정비례 그래프와 반비례 그래프에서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식이 중요할까요? 다 중요하죠. 하지만 그래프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프 그리기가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교과서나 문제집을 풀면서 그래프를 안 그리고 바로 외운 대로 어떤 답을 구하거나 이런 일이 많을 텐데, 그렇게 하면 헛수고를 한 셈이 됩니다. 모든 문제를 다 그래프를 떠올려서 풀고 웬만하면 그래프를 이렇게 모눈 종이에 꼼꼼하게 정성스럽게 그려보세요. 결코 시간 낭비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정성 들여 그래프를 그리는 동안에 아주 강한 기억이 여러분 몸에 새겨지는 겁니다. 몇 문제를 풀지 않아도 이 기억은 평생 갈 수도 있습니다. 반드시 그래프를 꼼꼼하게 그리면서 문제를 푸세요. 이 뒤에 만난 수많은 그래프 단원에서도 항상 그래프가 가장 중요하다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프가 중심이고 여기에 딸려있는 식은 보조일 뿐입니다. 식이 중심이 결코 아니에요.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그래프를 보면서 우리는 뭔가를 생각하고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정비례가 뭔지, 반비례가 뭔지, 그리고 정비례 그래프는 이렇게 또는 이렇게 생겼다는 거, 반비례 그래프는 이렇게 또는 이렇게 생겼다는 걸 잘 알겠습니까? 그래프를 그리는 게 기본이니까 그래프를 많이 그려서 꼭 익숙해지세요. 그럼 다음 제31회 방송에서는 기본도형, 점, 선, 면, 각에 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